안녕하십니까. RTN 리얼타임의 고세희입니다. 올 한 해는 주택 공급 과잉과 금리 상승 그리고 가계부채 등의 문제로 부동산 시장이 많이 혼란스러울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통령 선거까지 치러야 되는 상황에서 부동산 시장의 전망은 더욱더 불투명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이슈앤마켓에서는 금리 상승의 우려와 가계부채 문제 그리고 주택 과잉 공급이 부동산 시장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주실 분으로 서울사이버대학교 부동산학과의 김동환 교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올해 들어 대출 규제와 경제 불확실성 그리고 집값 하락의 우려 등이 겹치면서 주택시장에 찬바람이 불고 있는데요. 올해 1월에 주택 매매 거래량은 어느 정도였는지 궁금합니다.
예, 먼저 그러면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2월 14일에 발표한 1월 주택거래 매매 동향 등을 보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러면 이제 2017년 1월에 주택매매 거래량은 약 5만 8,500여 건으로 이거는 전년 동월, 그러니까 2016년 1월이죠. 1월 대비 한 6.1% 정도가 감소한 그러한 이제 수치를 보이고 있고, 전월 대비라는 것은 2016년 12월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전월 대비로는 무려 33.9% 정도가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5년 평균으로 보면, 5년 1월 평균으로 보면 약 한 14.1% 정도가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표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일반적으로 지금 작년에 비해서 작년에 한 10월까지는 계속 이제 상승하다가 10월에 한 10만 가구 이상까지 상승하다가 이제 그 이후로는 이제 계속 감소하다가 작년 12월에 한 8만 8천 가구, 그래서 이제 10만 가구 이하로 떨어졌는데 올해 1월에 들어서 이제 5만 8천 한 500여 가구까지 이제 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전체적인 어떤 그 주택매매 거래량이 이제 줄어들고 있는 거는 뭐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 먼저 이제 계절적 어떤 비수기, 그리고 작년에 11.3 어떤 대책 영향, 그리고 대출 규제, 그 외에도 이제 대외적인 여러 가지 불확실성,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상황으로 인해서 이제 좀 수요자들이 관망세로 돌아선 그런 영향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이걸 좀 또 지역별로도 좀 보면은 전년 동월 대비 수도권은 약 12.3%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수도권이 좀 많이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죠. 지방은 한 0.5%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서 그렇게 큰 폭으로 감소하지는 않은 걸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유형별로 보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1월에 약 한 3만 8천여 건으로 작년 동월 3만 9,600여 건 대비해서 4.1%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고, 연립 다세대는 11,200여 건으로 약 10.4% 정도, 그리고 단독 다가구 주택은 9,300여 건으로 9.0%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수도권에서 감소가 좀 많이 일어났고, 또 이렇게 아파트에서 이렇게 감소가 많이 일어난, 그래서 대체적으로 지금 1월 주택매매 거래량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경제 뭐 어떤 상황, 또 어떤 여러 가지 정치 이런 모든 상황 그런 여건으로서 좀 이렇게 줄어들고 있는 그런 어떤 현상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올해 1월의 주택 매매 거래량은 전년 동월 대비 전국 수도권, 지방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그렇다면 전월세 거래량은 어땠습니까?
예, 전월세 거래량은 그런데 조금 이제 좀 상승한 그런 이제 부분도 있고 좀 감소한 부분도 있는데, 이것도 역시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발표한 1월 전월세 거래 현황을 보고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1월 전월세 거래량은 약 10만 9천여 건으로서 전년 동월 대비 약 3.6%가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월 대비로 보면 한 8.1%, 그러니까 전월 대비면 2016년도 12월 대비해서 8.1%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물론 전년 동월 대비도 한 3.6% 정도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이제 우리 이게 전월세를 볼 때는 항상 월세가 차지하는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좀 보는 게 좀 중요한데, 월세가 차지하는 비중은 이제 전년 동월 대비해서는 46.6%로 큰 차이가 없는 걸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전월 대비로 보면은 이제 한 44.4% 대비해서 2.2%포인트가 증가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이제 전년 동월 대비로 보면 수도권은 수도권 6만 8천여 건 대비해서 한 6.2% 정도가 증가한 걸로 보여 있고, 지방은 약 4만 한 100여 건 대비해서 보면은 0.5% 정도 감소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타의 또 유형별로 보면 아파트 같은 경우는 1월에 5만 1천 약 100여 건으로서 전년 동월 대비, 그러니까 2016년도 1월 대비해서 한 4.4% 정도 감소하는 걸로 나타나고 있고, 아파트 외, 그러니까 아파트 외 뭐 연립이나 그다음에 단독 이런 거죠.
아파트 외는 약 57,900여 건으로 2.9% 정도 증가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주택 매매 거래는 좀 이렇게 이제 줄어들고 있는 데 반해서 전월세 이런 거래량은 조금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추세를 보고 있는데, 이건 이건 조금 좀 뭐 나중에도 말씀드리겠지만 조금 이제 경기가 불투명하고 또 뭐 과잉 공급 여러 가지 이제 문제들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아파트 가격이 조금 떨어질 거다 이런 어떤 기대 심리 때문에 세입자들이 이제 구입하는 것보다는 그냥 전세로 좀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그런 좀 관망세 이런 것들이 영향을 미쳐서 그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주택 과잉 공급 우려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올해 들어 아직까지는 매매가나 전월세 가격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는 것으로 보이고 있거든요. 그 이유 뭐라고 보십니까?
예, 주택 매매 가격이나 좀 전월세 가격이 모르겠습니다. 뭐 지금 시중에서 뭐 전문가들도 그렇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과잉 공급이라든지 올해 어떤 정치적인 여러 가지 상황 또 뭐 대외 경제적인 상황 이런 것 때문에 좀 아파트 가격이나 어떤 주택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좀 우려를 하고 또 그런 어떤 좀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의외로 시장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렇게 아파트 가격이라든지 전월세 가격이 뭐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조금 소폭 오르는 그런 이제 경향을 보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런지 일단은 한국감정원에서 이제 2월 1일 발표한 주택매매 가격과 전월세 가격 동향을 좀 먼저 보고 나서 그 이유에 대해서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제 매매 가격, 주택 매매 가격은 약 0.02% 정도 상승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전월세 통합, 그러니까 전세 월세를 다 통합한 그 가격을 보면은 0.0 거의 뭐 오르지 않는 어떤 보합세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걸 조금 쪼개서 보면 이제 전세 가격 같은 경우는 한 0.03% 정도 상승한 걸로 나타나고 있고, 월세 가격은 0.02% 정도 하락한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표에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매매 지수 같은 경우도 지수 같은 걸 보면은 그 지수가 조금 이렇게 거의 0.0 몇 퍼센트 정도 이렇게 좀 계속 그래도 상승하는, 뭐 소폭이나마 상승하는 걸 볼 수 있고, 전월세 통합도 역시 이렇게 좀 상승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은 하고 있지만 좀 상승률을 많이 둔화된 그런 상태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좀 매매 가격이라든지 전월세 가격이 이렇게 좀 아직 이렇게 좀 시장에서 많이 떨어지거나 이제 그런 어떤 반응을 그런 수치를 보이지 않는 그런 이유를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있겠지만 저는 한 두 가지 정도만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금리적인 그런 측면이 있는데 금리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크다는 걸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특별히 이제 작년부터 계속 이제 미국 기준금리가 이제 오르고 그게 이제 우리나라 금리에 영향을 많이 줄 거다, 이런 영향을 그런 이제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작년 12월에 이제 12월 13, 14일에 미국의 이제 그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있죠. FOMC라는 연방 공개시장위원회에서 기준금리를 작년에 이제 한 0.5에서 0.75, 그러니까 한 0.25% 정도 인상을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여러 가지 경제 어떤 상황 이런 것 때문에 작년에 우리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우리나라 그 금리 1.25%를 동결하고 올리지 않았죠. 이건 아마 이제 2016년도 6월 9일 이후에 금리 그대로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금리를 인상을 하지 않으면 암만 해도 이제 조금 주택을 이렇게 이제 구입하고 이런데 조금 영향을 좀 덜 받기 때문에 암만 해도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어떤 그 경제적인 또 어떤 부동산 정책으로 이제 많은 규제를 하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 금리가 오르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직 이제 매수 어떤 그런 영향이 꾸준히 있어서 그렇지 않느냐. 그래서 금리적인 영향 때문에도 좀 이렇게 아파트 매매 가격이나 전월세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좀 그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또 조금이나마 소폭이나마 이렇게 이제 상승하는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떤 이제 수요 공급 측면에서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어떤 그 수요 측면에서 보면 아직까지도 이제 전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있다 보니까 이제 전세가 떨어지지 않고 오히려 전세가가 좀 오르고 있는 시장에서 이제 그런 상황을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래도 이제 전세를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전세가가 오르는 그런 어떤 영향 때문에 아직도 이제 어떤 그 시장에서 좀 매매를 하려고 하는 이런 매매 수요가 꾸준히 계속되고 있지 않느냐, 그런 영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공급 측면에서 보면은 지금 이제 수도권 같은 경우면 이게 그 택지 공급 그런 공급이 지금 굉장히 좀 이제 한계 이렇게 다다르고 또 이제 택지 공급이 더 이상 좀 되지 않고 이런 것 때문에 지금 이런 택지 공급이 특히 이제 수도권에서 부족하게 되면은 이제 일반 그런 이제 아파트나 이런 주택을 구입하려는 사람들은 암만 해도 이제 택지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앞으로 이제 아파트나 주택 공급이 계속 좀 이렇게 이제 원활치 않을 거 아니냐. 그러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그만큼 내가 이제 아파트 어떤 주택을 구입하는데 좀 영향을 받지 않을까, 그런 어떤 기대 심리. 그리고 이제 공급이 부족되게 되면은 암만 해도 가격이 계속 조금 오르지 않을까, 그런 이제 기대 심리의 영향 때문에 암만 해도 이제 그런 좀 그 아파트 가격이나 전월세 가격들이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큰 폭으로 떨어지지 않고 소폭이나마 이제 오르지 않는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올해 상반기와 하반기 아파트 입주 물량은 어느 정도나 될지, 그리고 내년도 입주 물량은 얼마나 될지 궁금합니다.
예. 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우리가 이제 아파트 이런 이제 입주 물량 또 뭐 공급 물량 이런 게 참 관심사인데요. 특히 이제 올해 들어서는 이제 그동안에 워낙 많은 물량들이 공급되었기 때문에 뭐 과잉 공급 이런 또 얘기도 나오고 있고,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그 주택 시장들이 많이 좀 침체하지 않을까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그러면 이제 우리가 2015년도에 먼저 분양 물량을 좀 보면은 2015년도 분양 물량은 52만 5천 가구. 이거는 이제 2000년부터 2014년까지의 분양 물량이 평균 분양 물량이 약 27만 가구 정도 됐습니다. 이거에 비하면, 이거에 이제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무려 한 1.9배 정도가 2015년도 분양 물량이 많은 거죠. 또 2016년도 아파트 분양 물량을 보면은 약 46만 9천여 가구로서 약 1.7배 정도가 많은 물량이 지금 이제 분양이 됐죠. 이걸 또 인허가 측면에서 보면은 2015년도 인허가 물량은 약 76만 5천여 가구가 됐죠. 이건 이제 우리가 이제 주택 장기 종합계획상의 연간 평균 주택 어떤 적정 공급량이 한 39만 가구로 보는데, 이 39만 가구에 비교해 보면 약 거의 한 2배 정도가 많은 그런 이제 물량이었고, 2016년도 72만 6천 가구에 비해서는 1.9배 정도 많은 이런 물량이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어떤 지금 그 인허가나 분양 물량이 많은 그런 수치 때문에 아마 이제 계속해서 이제 과잉 공급 물량이 나오고, 과잉 공급 물량 그런 얘기가 나오고, 또 이제 이때 분양한 그런 아파트들이 뭐 2년, 3년 정도면 이제 완공이 돼서 입주가 시작될 겁니다. 그러면 그게 이제 2017년도에서 18년도에 거의 이제 그게 이제 집중이 되거든요. 그래서 2017년도, 18년도에 집중되는 분양 물량들을 좀 보면은 먼저 이제 국토교통부에서는 2017년도에 한 36만여 가구가 이제 입주를 할 거다고 이제 이렇게 이제 조사가 되고 있고, 부동산 114 집계에 보면 2017년도, 2018년도로 합하면 총 약 78만여 가구가 지금 입주할 거라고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또 이제 좀 월별로 보면 2017년도 3월부터 5월까지 지금 집중되어 있는 그런 분양 물량들이 약 한 지금 6만 6천 한 400여 세대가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전년 동기, 그러니까 2016년도 3월에서 5월 그 기간에 한 5만 5천여 가구보다 한 20.6% 정도가 많은 물량이라고 이렇게 이제 국토교통부에서 발표를 하고 있죠. 또 이거를 조금 또 이제 114에서 조사한 이게 2017년도에서 18년도 월별 입주 예정 그런 물량을 이제 조사한 그 그래프를 보면 여러분들 이제 그래프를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제 주로 2017년도 7월부터 2018년도 한 8월, 2월까지 입주 물량이 집중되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무려 이제 2017년도 2월에부터 8월까지가 2018년도 2월까지가 무려 한 25만 5,900여 가구가 이제 집중이 됩니다. 지금 그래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주로 이렇게 이제 지금 2017년도 8월에서 7월부터 해가지고 2018년도 2월까지가 굉장히 좀 많은, 월별로 보면 많은 물량이 되죠. 그래서 이걸 합계를 하면은 25만 5천 한 900여 가구 되는데, 이렇게 이제 쏠림 현상이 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로 지금 쏠림 현상이 그렇게 이제 2017년도 7월부터 2018년도 2월에 집중되게 되고, 또 이걸 보면은 또 이제 좀 이렇게 수도권에 많이 좀 물량이 집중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무려 이제 12만 2,570여 가구, 그리고 인천이 2만 한 900여 가구, 그리고 서울이 12,700여 가구. 그래서 수도권에 전체적으로 보면 한 15만 9,300여 가구가 이제 집중이 되죠. 그래서 월별로 봐도 2017년도 7월부터 2018년도 2월 사이 집중이 되고, 또 지역적으로 봐도 이제 수도권에 집중이 되고, 그렇게 됨으로써 조금 이제 그런 것들이 좀 과잉 공급이 좀 우려되지 않느냐. 특히 이거는 이제 거의 전체 지금 2017년도 18년도 분양될 약 78만여 가구 중에서 약 한 62.3% 정도가 지금 수도권에 집중되는 그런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그런 좀 이제 그 과잉 공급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입주, 이제 그때 가면은 좀 입주가 좀 집중됨으로써 많은 좀 어떤 뭐 역전세난이라든지, 그 다음에 지역적으로 부동산 시장이 좀 침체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바로 어제죠. 한국은행이 가계부채 종합대책을 발표했는데요.
네. 네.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1,300조 원을 훌쩍 넘어섰다고 합니다.
네.
이 부동산 시장은 물론 우리나라 경제 전반에 미칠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어제죠. 어제 이제 한국은행이 2016년도 4, 4분기 중 가계 신용에 대한 그런 이제 내용을 발표를 했는데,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이제 이거에 대해서 매스컴에서 이제 발표도 하고 또 이제 걱정도 하고 또 일반 또 만난 사람도 많은 걱정을 하는 걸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무려 이제 1,300조인데 훨씬 지금 1,344점 3천, 4, 4.3천, 3조, 그러니까 1,344조 3천억 원 정도의 지금 어떤 그 가계부채가 작년 그러니까 4, 4분기까지 집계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전분기 말에 비하면은 그러니까 작년 2016년도 3분기 말에 비하면 3분기 말이 1296.6조 6천억 원 정도였기 때문에 약 한 3.7%, 47.7천억 원, 47조 7천억 원 정도 증가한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려 우리 국민들이 1인당 한 2,613만 원의 빚을 지고 있는 걸로 이렇게 나타나는 거죠. 이거를 조금 더 이제 좀 세밀히 좀 자세히 좀 들어가서 보면은 약 이 중에 이제 가계대출이 1271.6조, 그리고 판매 신용은 이제 우리 여러분들 카드 쓰면 이제 카드 신용 그런 카드 판매 금액 이런 거죠. 대출 이제 우리가 갚아야 될 이런 금액 이런 거죠. 이런 것들도 이제 거의 한 72.7조. 그래서 무려 이제 이것도 한 7.2%, 1% 정도 증가한 걸로 이렇게 보여지는데, 특히 이렇게 이제 많은 이제 그 가계 부채가 증가한 거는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이제 물론 부동산 구입에 따르는 아파트 분양에 따르는 그런 대출도 있고, 또 이제 일반 사람들이 또 기업을 하거나 또 이제 좀 그런 사업을 하는 분들이 이제 이렇게 사업을 위해서 대출받은 이런 것도 이제 있습니다. 근데 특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정부에서는 지금 이제 이렇게 가계부채가 이제 많아지다 보니까 가계부채를 좀 줄이기 위한 그리고 안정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대책들을 내놓고 있죠. 특히 이제 작년도 보면은 8월에 8.25 대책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11월에 보면 11.3 대책, 또 11월 24, 11.24 대책, 이런 대책을 내놓고 이제 어떻게든지 좀 가계 부채를 줄이려고 하는 이런 좀 여러 가지 좀 대책을 하고 있는데, 특히 또 이제 보면은 12월 9일, 작년 12월 9일에 보면 정부에서 이제 총체적 부채 상환 능력 심사, DSR이라고 들어보시죠. 이거는 이제 물론 이제 우리가 DTI 같은 그런 개념이지만 DSR 같은 경우는 이제 가계가 만약에 대출을 받게 되면 원금 플러스 이자를 이제 같이 갚아야 되는, 그러다 보면 암만 해도 이제 원금을 분할 상환을 하게 되면 그만큼 갚아야 될 이제 그런 이제 그 원금 플러스 이자가 많아지기 때문에 가계들이 쉽게 좀 대출을 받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또 이제 대출을 받았어도 실제적으로 그런 원금 플러스 이자를 상환한다는 게 좀 많은 부담이 될 겁니다. 특히 대출을 받는 그런 가계나 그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좀 여러 가지 이제 자금 면에서 좀 여러 가지 어렵고 이제 부족하니까 되게 이제 대출을 받죠. 그러다 보니까 더더욱 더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렇게 이제 정부에서 이제 개인들한테 너무나 이렇게 좀 여러 가지 이런 그 대출을 좀 받기 어렵게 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특히 서민들은 이제 뭐 1금융권에서 좀 대출을 받기 어려우니까 뭐 2금융권, 3금융권, 또 더 심할 경우에는 사채까지 이렇게 이제 빌리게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좀 이게 자금 절벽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자금 절벽 끝으로 내몰지 않느냐, 그런 좀 우려도 나오는데, 하여튼 이런 가계부채가 이제 여러 가지 좀 경제에 좀 영향을 미치고, 그렇게 되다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일반 그 이제 우리 뭐 서민들이나 특히 이제 봉급 생활자 같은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이제 가계 어떤 그 부채에 따르는 원리금이나 그런 상환력이 많아지기 때문에 자기 금액이 쓸 금액이 또 내수 금액이 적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 이슈앤마켓에서는 2017년 주택시장 현 주소를 살펴보고 향후 어떻게 될 것인지까지 전망해봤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사이버대학교 부동산학과의 김동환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서울시가 서초구 강남구와 함께 양재, 우면, 개포동 일대 약 380만 제곱미터를 지역 특화 발전 특구로 지정하는 것을 추진한다고 22일 밝혔습니다. 시는 이번 특구 지정이 용적률 상향 등 규제 완화로 민간 주도적인 R&CD 공간을 확충하고 미래산업 선점을 위한 기술 개발 및 일자리 창출에 큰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